오늘 라디오 진행을 맡게 된 김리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갑자기 진행을 맡게 된 김리온입니다.
잠시만요.
오늘 화면 채우러 나온 아카이로 류입니다.
근육돼지 책임이네.
언제?
나의 이두박근, 나의 삼두근, 나의 전완근.
돼지기.
와, 진짜 못생겼다 오늘 목소리. 진짜.
내 콤플렉스를 건드렸다.
진짜 못생겼다 오늘. 안 되겠다.
아니에요. 저희 리다님 목소리 되게 듣기 좋아요. 그런 거 듣지 마세요.
진짜 못생겼다.
좋아, 당신 가산점 100점.
애들아, 나 리다한테 칭찬받았다.
이 같은 일단 인사드릴까요?
네, 뭐라는 거야?
네.
레볼루션! 맞지?
레볼루션!
아, 나 순간.
그래서
또 안 해준 줄 알았어?
아, Everybody say 리 했는데, 이 구호가 맞았나? <laughs> 우리 전걸 했었는 줄 알았네.
그럴 수 있지.
아, 이게 습관이 무섭다.
다들, 님들 그거 요즘
뭐요?
뭐
시험기간이래. 그래가지고 지금 요즘에 우리 유닛들이 다 힘들다고 난리예요. 여러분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막내가 좀 얘기 좀 해주라.
저는 학창시절에 잤는데요. 전 시험
할 말이 없는데?
야, 그 학창시절에 공부했다 손.
기간에 항상 잤어요.
나.
나 딱 고등학교 때만.
고등학교 때 몇 등까지 했는데?
나 몇 등은 모르겠고 내가 몇 등으로 말할 수 있는 과목은 있어.
뭐?
나 생명과학이라는 과목 있잖아. 나 그거 전교 4등이었어.
그거는 좀 멋있네. 생명과학? 약간 좀 그건가? 영혼을 어떻게 빼고 어디에다 옮기며
이게 뭔 소리야?
오, 야, 오늘 나를 막 흑마술사로
생명과학이라며.
생명 강화.
만들려고 하는구나.
야,
리온이 이 새끼 이거 보라색 검은띠 아니 약간 그런 느낌 났어. 이거 흑마법 같은 거 할 것 같았어 이거. 건우 형은 뭐 했는데?
나는 평균이 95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
<gasps> 뭐, 이 형 입이 움직이는데 목소리는 안 들려, 형. 말하고 있는 거야?
나 오 이러고 했었는데?
그 오가 안 들렸어 방금.
씨발 누구세요?
이게 뭔 소리야?
아니 오 높게 하면은 안 들린다길래 작게 했는데?
아, 누구세요?
전데요?
형 방금 진짜 네카마 같았어.
나 진짜 귀신 들린 줄 알았어.
<laughs> 야, 이씨.
안녕하세요.
뭐야.
와.
뭐야.
어, 뭐야?
네카마 뭐야?
나 진짜 귀신 들린 줄 알았어.
네카마 쩔지?
저는 잭슨이에요.
아까 와, 진짜
그건 좀 똑같아. <laughs> 잠깐만.
야, 진짜.
닭살도다. 와, 씨.
아, 리온 오빠 어제 좋았어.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아!
언니 오빠 전완근이 너무 멋있어.
진짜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뒤졌다. 나한테 깝치지 마라.
청구 되나요?
<laughs> 네?
얼마죠? 아, 한 사람이요.
아,
성인 남자 한 명이요.
한 300만 원 정도면 가능합니다.
깔끔하게 처리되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네네.
야,
그러면은 모쪼록 빠른 시일 내로 한 명 좀 담가주세요.
네.
막내야, 너 큰일 났다. 너 청부 걸렸다.
이름이요? 아, 잭이요.
있잖아.
나이요? 예.
저희 지금 신상 다 까면 되나요? 01071 71
<laughs>
나는 그러면 그 011에
011 아니에요, 형. 010이요. 뭔 소리야. 011 예전 거잖아.
011에 <laughs> 안 그러면 그 뭐냐, 그 한국어로 뭐라 하지?
나 유치원 때 썼던 거예요, 형.
전화기 부스? 아, 공중전화.
그래, 통화기 공동전화.
공중전화.
그래, 공중전화. 공중전화에서 이제 070 누른 다음에요. 공짜로 이제 전화할 수 있는 그거 알아?
나는 괜찮은데 상대방이 돈을 내잖아.
그래, 그 collect call.
받으면.
요즘 애들 그거 모른단 말이야. 자, 우리 유닛분들 옛날에는요 전화 부스가 있었는데요, 거기에 전화기가 달려 있었답니다. 예, 휴대폰 달려있는 거랑 똑같아요. 예, 잘 모르겠지요.
예.
예, 모르죠.
맞아, 맞아.
공중전화를 손에 들고 다니니까 당연히 모르겠죠. 그죠?
그리고 심지어 무선이 아니야. 유선이야, 유선. 선이 있어, 선이.
그리고 번호도 버튼 눌러야 돼.
맞아, 맞아.
꾹꾹꾹꾹 해서 눌러야 돼.
그리고 그거 얼마나 쇠 냄새 나는지 알아? 아, 너무 많이 나, 쇠 냄새.
아, 힘들지. 령아, 너 차에 관심 많지?
난 차에 관심 많아.
나중에 그럼 캠핑카도 좀 사주라.
이유를 한번 들어볼까?
다 같이 놀러가게. 뭐.
나 윤희도 데려갈 수 있는 좀 큰 캠핑카 안 돼?
캠핑카를 근데 캠핑카는 대여되지 않아?
복층 있는 걸로 하자.
내가 요리할게.
내가 고기 구울게 그러면.
아, 재미는 있겠다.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그러면 일단 나는 운전을 못해. 그러면 리온 형이 운전해야 돼. 그러면.
근데 나도 운전 못해. 나 이종이라.
아 그래?
아, 이점 뭐야 씨.
잭이 1종 아니야?
그러면 형이 하자.
죄송한데 이종 무시하나요?
잭이 1종인데 이제 장롱 매너여가지고 잭이 해야 되겠네.
난 재활하면 돼. 저는 진짜 공식적으로 부모님 옆에 태우고 운전했던 사람으로서 저는 운전 되게 잘했었어요. 맞지?
자, 몇 년 되셨죠?
오래됐죠? 지금 5년 됐죠, 5년. 그래서 근데
5년이면 생각보다 오래됐네.
5년이면 그냥 없는 건데.
뭐가 문제야? 재활하면 됐는데.
아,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오케이. 그러면은 리온이가 캠핑카 가져와가지고 우리 캠핑 하는 걸로.
오케이, 그럼 운전 담당 캠핑카 가져와가지고 요리하고 옆에서 나 이제 소파에 누워가지고 먹기만 할게.
너 팀에서 하는 거랑 똑같이 하면 안 되지. 그게 무슨 소리니? 너 이 새끼 왜 먹기만, 왜 처먹으려고만 하니?
난 내 위치를 정확하게 지킬게.
너의 위치가 씨발 어딘데? 너 맨 위야?
먹는 담당.
아, 그니까 먹는 담당이 맨 위냐고.
<laughs>
사장님급이라서 먹기만 하는 거야, 뭐야?
오케이, 그럼 난 설거지 할게.
어?
좋아? 그건 괜찮지.
치우기 담당 있긴 해야 돼.
치우기 나쁘지 않아.
그거 개빡치긴 하거든.
설거지만 할게.
설거지가 어려운 건데.
그러니까 난 오히려 설거지 같은 게 더 약간 힘들더라고.
5명 인분 거 설거지 하려고 그러면 조금 재밌긴 하겠다.
근데 사실 시킬 게 없다. 뭐 있냐? 내가 너한테 포지션 하나 줄게, 캠핑할 때.
뭐
지푸라기 가져와가지고 강당나무에다가 막대기 졸라 돌려서 너 불 피워.
<laughs> 아니, 그 노동이잖아. <laughs> 못하는 거 아니야?
장작만 갖고 와서 이제 딸깍 하면은 이제 뭐
라이터로 하면 안 돼. 노력으로 해야지, 노력으로.
그 원심력으로 해야 돼, 원심력.
<laughs> 캠핑의 맛이다. 진짜 근데 그거 성공하면 되게 대박이긴 하겠네.
그러니까 너가 거기다 불 피워주면 내가 거기다 라면 끓여줄게.
오.
안 보는 사이에 몰래 켜야겠다.
손바닥 검사할게요. 손이 안 까져 있네요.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서치해야지, 그때. 일어나서 T자로 쓰세요.
몸 만지고
뭐 마시고 주머니 다 보고 해야지.
한 번 쓰고 버려버려.
또 재밌긴 하겠네요. 아, 우리 유닛분들도 여름 되면 캠핑 많이 가겠네, 그죠?
아, 근데 여름은 안 돼. 절대 안 돼. 가려면은 가을에 가야 돼. 조금 선선할 때.
아, 가을도 벌레 많아.
여름보단 나.
아, 여름보단 나아.
여름보다 훨씬 나.
뭐야, 누가 지금 커피 다 마시고 지금 어느 정도 안 남은 거 지금 얼음이랑 같이 흔들고 있어, 지금.
뭐야 이거? 이거 뭔 소리야?
반절 넘게 남았는데 무슨 소리야.
어, 그럼 누구야?
아니, 온유형이라니까.
온유 맞아.
아니, 커피 반절 넘게 남았다니까?
온영 아니래잖아.
반절이 넘게 남은 거지.
<laughs>
한 것도 온유 형이야.
아니, 온영이 얼음을 흔드는데 반 정도 남았는데 얼음이 흔들리냐고. 온영 아니래잖아. 누구야?
아, 대화 수준 퀄리티 봐라.
아, 진짜.
리온이야.
<laughs> 진짜 퀄리티 높다, 오늘.
리온이야, 류야.
아, 나 이런 백치미가 너무 좋아, 잭.
이거 미 아니야, 이거 백치야, 백치.
야.
100.
어.
미안한데 다 알고 하는 거야. 나 그냥 방송을 위해서 내가 망가지는 거야.
계속 망가졌으면 좋겠어.
<laughs>
너 내가 나중에 한번 병력 있으면 붙는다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재밌어, 재밌어.
너 오면 내가 너 붙는다.
유후! 최고의 리더! 유후!
<laughs> 유후 이지랄.
나 이거 너 병력일섬이라 해서 그러는데 궁금한 거 있어.
아, 네, 뭐죠?
검도 배운다고 했잖아.
아, 그쵸. 이제 2달 됐죠.
그러면 이제 막 보여줄 수 있는 게 있어?
제 죽도랑 죽도집이랑
아, 그런 거 말고 태권도로 치면 품새 막 이런 거 있잖아.
존나 때리는 거 말고는 품새 같은 게 없어서요.
<laughs>
제가 이게 대한검도로 다니는데 해동검도가 아니라, 해동검도는 이제 거합배기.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거합배기 아니면은 뭐, 예, 뭐 그런 거 있죠.
몬헌에 나오는 어, 어, 어.
그런 걸 배우는 게 이제 해동검도인데, 대한검도는 이제 실전용이라서, 예, 거합배기 준비 자세 하면은 대가리 바로 터집니다.
때리기밖에 안 해.
보여줄 수 있는 거 누가 한 명 샌드백 대라. 그럼 내가 보여줄게.
빗자루 하나 주워오면 그걸로 보여줄 수 있나?
아, 빗자루는 너무 <laughs> 이게
아니 보통 왜냐면 그 영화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검술 쓰시는 이제 마스터분들이 강도나 이제 나쁜 조폭 들어오면은 집에 있는 빗자루 확 주워가지고 확 이러면서 막 빗자루를 패잖아.
그건 다 픽션이며 연출입니다.
아, 노잼.
뭐 나도 가면은 나도 물의 호흡 배울 줄 알았어. 근데 안 알려주잖아. 나도 거합도 배우고 싶었어.
<laughs>
나도 말하고 싶었어. 혹시 죄송한데 그 거합배기 같은 것도 배우나요? 나 이렇게 물어보고 싶었는데 쪽팔려서 못 물어보겠더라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거는 기술 배우는 거잖아. 형 호흡법 배우러 가야지 그러면.
호흡법을 어떻게 배워?
이제 호흡법 배우러 다른 데 찾아서 가야지. 이제 그러면 이제 물의 호흡 쓸 수 있는 거야.
귀멸의 칼날이 사람 다 망쳐놨어.
<laughs>
<laughs>
이 세상에 나오면 안 됐다. 검도하는 사람들한테 정말 무례하다 정말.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네. 다들 아무튼 다 같이 좀 모여 살면은 운동도 열심히 다 같이 하고 그러면 재밌겠네요.
네.
뭐야 그 소리는 뭐야? 야 이제
거부 반응.
거부 반응.
여름인데 또 노출 입는 옷 입을 거 아니야, 막내야.
노출 입는 옷을 왜 입어?
여름에도 가죽 옷 입을 거야?
왜 반팔 입으면 되지 왜 노출 있는 옷을 입어?
반팔이 노출이 있는 옷이잖아.
그것도 그렇지.
응.
그래서 이제 약간 좀 이렇게 근육도 만들고 그러면 얼마나 멋있어.
음.
나는 항상 미소년으로 살게.
아니, 막내가 좀 이렇게 근육 있고 되게 멋있는 것보다 예쁘다, 여리여리하다 약간 이런 쪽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미친 소년.
뭔지 알지?
괜찮아.
<clears throat> 뭐 아무튼 아 그래, 너가 이제 건강에 위협이 오면은 와 이거 좆되겠다, 살아야 되겠다 하고 할 거니까 그래, 그 언저리까지 일단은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6년 지나면 바뀔 거야. 예, 예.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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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나!
뭐 아무튼 이제 토크를 좀 저희들끼리 좀 이것저것 얘기를 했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재미없었죠. 이게 잔잔하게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콘텐츠로 넘어가려고 해요. 이제 재밌는 콘텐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음.
오늘은 또 이제 리온이와 리온이 마인크래프트 팀 쪽에서 준비를 한 새로운 콘텐츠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그 콘텐츠를 할 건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쉬는 시간 갖고 올게요.